그러니까 이게 완전한 영성이 있으면은 고통이 없는 세상에 살아. 영성이라는 것은 신이 소유하고 있는 권능 중에 일부를 주는 거예요. 그게 영성이에요. 나누어 주는 것을 받는 것이지 본인이 영성을 창조할 수가 없다. 영성은 수련하는 것이 아니야. 일방적으로 주는 거지. 어? 인간이 영성을 내 없이 체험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영성은 뭐야? 신의 선물, 신의 은총. 맞아, 맞아. 응? 이 은총이 신이 여러분한테 주는 선물이야. 이게 영성이야. 이걸 뭘로 주냐? 축복을 통해서 주는 거야. 축복을 통해서 준다 이 말이야. 영의 성품이잖아. 영의 성품은 여러분들이 축복을 받음으로써 도전한 일부 떼가는 거지. 일부 가져가는 거. 어마어마한 거야. 그래서 영성을 가지고 오는 자가 처음으로 영성을 가지고 펼쳐. 근데 신인이 나타나면 영성을 인간의 몸에다 넣어준다. 그게 축복이야. 그게 배고 몇 배고. 그냥 바로 이런 거하고 소통이 되네. 이게 얼마나 중요해. 몇 개야, 몇 개. 이렇게 전생과 과거, 미래를 타임머신으로 왔다 갔다. 그 기록된 장치를 끄집어내야죠. 이상하지 않아요? 그죠? 이 세계가 과학의 세계가 아니야. 지금 본 게. 이게 영성의 세계예요. 근데 여기다가 또 허경영이가 에너지를 넣어버리네. 그러면서 이 물질 또 달라져. <laughs> 근데 본인도 여기다 영향을 줄 수 있어. 그걸 내가 준 게 그게 영성을 실제 사용하는 거야. 저 천사가 일방적으로 은총을 줘가지고 여러분은 천사를 통해서 영성을 얻어버려요. 허경영 만나면 영성이 만들어져요. 영성을 받는 거지. 그럼 이 천사 누가 넣어줘? 축복 누가 넣어줘? 이거 전부 신인이, 직접 신이 행해준 것들이야. 거기서 천사가 와가지고 영성을 얻는 바람에 비행기를 안 타. 가다가 비행기 추락해. 지성으로는 안 돼.
그러니까는 지능지수가 있지 않습니까? 지능지수. 예, 그러니까 수리, 판단, 기억, 예, 그런 지능지수가 있고, 그 다음에 감성지수가 있고, 예, 그 다음에 영성지수가 있는데, 이 영성지수를 높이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지.
영성지수는
예.
관찰을 통해서.
관찰.
관찰.
예.
영적인 관찰을 통해 가지고, 아, 사람을 어디로 갈까?
예.
이렇게 관찰을 통해서 영성지수를 높여야 돼. 관찰지수가 높아지면은 영성지수가 높아지고, 그래서 그러니까 지성을 높이려면은 학문을 구하면 돼.
예. 예, 예.
맞아, 맞아.
예.
학문으로서 지성을 높이고 관찰로서 영성을 높여야 돼.
예. 예.
은하계를 비춰보고 태양계를 조사해보고 뭐 이러잖아.
예.
이 관찰에 의해서 영성이 있는 거야. 학문을 통해서 지성을 높였는데 그걸로 끝나는 사람이 99.9%예요.
예. 예, 그렇죠.
그지?
예.
그 나머지 그 0.001%는 그거에서 끝나지 않아. 지성에서. 영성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뭘로 영성 들어가냐? 관찰. 계속 관찰하다 보면 영성이 생겨.
예.
맞아, 맞아요.
예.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는,
보이지 않는 것을 관찰.
예.
그러니까 그 관찰 힘에서 영성이 오는 거예요. 영성은 뭐예요? 만두를 먹어봐야 돼.
예.
만두를.
예.
분리시킨 데서는 만두 맛을 볼 수가 없어.
그렇죠.
만두 피는 이상한 맛이고 <laughs> 안에 파를 먹으니까 맛이 이상하고 이거 하나하나 분리해라니까 맛이 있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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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게 지성이야. 그게 학교에서 배운 지성이래.
예. 예.
그 영성은 뭐예요? 이 우주를 싹 비벼가지고 전체 맛을 알아야 돼.
예.
만두를 입에 넣어서 통째로 씹을 때, 아, 만두 맛이 나와.
예.
부분적으로 씹으면 전혀 만두 맛이 뭐라고 누구한테 말을 전할 수가 없어요.
예.
우주를 분리해서 볼 때는 아무것도 알 수가 없어요. 맞아, 맞아.
예.
이걸 통째로 보는 통찰력이 있어요.
예.
이해가죠?
예.
그 만두를 왕창 씹어 먹어본 사람은 만두 맛을 아는 거예요.
예. 예.
근데 만두를 하나하나 펼쳐봐가지고 학문적으로, 야, 요건 뭐야, 요건 뭐야, 뭐 밀가루 몇 프로, 뭐 몇 프로.
예.
<laughs> 만두는 아는데 만두 맛은 몰라.
예. 예.
그럼 그게 영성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싹 버무려 가지고 만두를 통째로 씹어 먹을 때 이 인간의 두뇌에서 야, 만두의 맛이 나온다.
예. 예. 예.
그 맛이 영성이야.
예. 예.
영성.
예.
그러니까 인생을 전체를 자기가 직접 체험해 봐야 돼.
예.
그 체험에서 영성이 나와요.
체험. 아.
학문에서는 지성이 나오고 관찰과 체험에서 영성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예. 예. 예.
엄밀히 말할 때는 학문에서는 지성이 나오고 신앙에서는 영성이 나온다.
예.
학문은 지성을 만들고 신앙은 영성을 만든다.
예.
그럼 그 신앙이 뭐냐? 관찰이야.
예.
엄격히 따지면 신에 대해서 관찰을.
예. 예. 예.
그래서 상당히 영성에 대해서 인간들은 문외한이야. 이게 뭐냐면은 완전히 학문을 버릴 때 영성이 와요.
예. 예.
뭐 예수가 어째서 하늘에서 내려왔어? 뭐 이래서 하면은 신앙이 안 생겨.
그렇잖아.
예.
응? 그런 사람이 왜 죽어? 로마 병사들한테 능력이 있으면 팍 살아나지. 뭐 이렇게 나오면 안 생기는 거예요.
예.
<laughs> 그러니까 지금 내가 말하는 것이 굉장히 고차원적인 이야기예요.
예.
이제 이해가죠?
예.
영성.
예.
그러니까 이런 오탁 악세에 기아와 전쟁과 이 질병이 이것이 겁탁이야. 겁탁이 요 세 가지로 나타나.
예.
이제 무슨 말인지 알지?
예.
이 세 가지가 이 말세.
예.
말법시대. 이제 여기 와 있어.
예.
인류가.
예.
여기 와 있으니까 이때는 더 강력한 영성이 필요해. 그래서 내가 온 거야.
예.
예.
응? 그게 영성이야.
예. 예.
그거는 물질의 한계를 맛본 자들에게 이제 필요한 거야.
예. 예.
물질에서 지쳐가지고, 아, 물질에서 얻는 게 없더라.
예.
결국은 물질에서 다시 목마른 놈이 소금을 먹는 거더라.
예.
이걸 깨달아야 그때 영성시대가 오는 거야.
예. 예. 예.
사이클이 맞지.
예.
그죠?
예.
그래서 영성시대는 지성으로는 해결 안 돼.
예.
지성으로는 해결 안 되고 학문으로도 해결 안 돼.
예. 예.
무슨 말인지 알지?
예.
관찰이나 신앙, 응?
예. 예. 믿음.
믿음. 믿음에서만 영성이 오는데 인간들이 믿음에서 영성이 오는 영성은 전부 가짜예요.
음.
그래서 영성을 가지고 오는 자가 처음으로 영성을 가지고 펼쳐.
예.
그래서 영성이 술을 통일의 3대 요소, 거기서 융합의 3대 요소에 술이 들어있잖아.
예. 예. 예.
그게 발효되면 술맛이 나잖아.
예.
술맛이 나는데 이런 통일의 3대 통일장으로는 영성이 올 수가 없어.
예.
인간이 발효만 될 뿐이지.
예.
영성이 뭔지를 말로만 알지 그 맛을 체험할 수 없어.
음. 음. 예.
체험할 수 없다.
예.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요. 짜장면을 먹으면 맛은 좋은데 짜장면이 어떤 거라는 거 설명만 있는 거예요.
예. 예.
그게 인간이 느끼는 영성이에요.
예.
거기까지.
예.
짜장면은 먹으면 고소하고 뭐가 어떻고 막 이런 설명이 쫙 있어요.
예.
그리고 짜장면 그림이 있어.
예.
그게 다야.
예.
인간이 체험할 수 있는 영성.
예.
맞아, 맞아.
예.
근데 신인이 나타나면 짜장면을 직접 만들어서 이래 넣어줘.
예.
<laughs> 그게 축복이야.
예.
그게 배고 맥배고.
예.
그냥 그래 바로 이런 거하고 교통이 되네.
예.
내가 얘기해. 그 영성을 인간의 몸에다 넣어준다.
예. 예. 예.
축복과 천사와 대천사를 영성을 작품을 음식을 만들어서 인간에게 직접 먹여줘 버려.
음.
이게 얼마나 중요해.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자기 스스로 그런 영성을 체득할 수가 없어.
예.
이해하지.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예.
짜장면에 설명서는 있는데 짜장면을 직접 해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음.
그게 영성이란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 영성을 내같이 말을 해주는 사람이 있을까?
없죠.
뭐 없어.
예.
영성을 상품으로 직접 줘.
예.
그럼 그건 자기 노력으로 얻는 게 아니야.
예. 예.
예.
그냥 주어지는 거지. 야, 나는 못 해먹겠다, 신. 못 해먹겠다. 어? 아, 내가 하나님을 열심히 믿는데 왜 내 딸이 죽냐? 내 딸이 왜 손녀를 낳다가 죽냐? 이렇게 시비를 걸어. 어떤 목사가. 아, 내가 목사인데 뭐 내가 잘못했냐? 내 딸이, 내 하나밖에 없는 외동딸이 손녀를 낳다가 왜 내 딸하고 손녀가 애 낳다 죽냐? 이건 있을 수 없다. 내가 뭘 잘못했냐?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 그지? 그건 영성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완전한 영성이 있으면은 고통이 없는 세상에 살아. 아무리 뭐 애가 죽든지 뭐 그냥 다 좋아져. 이제 이해가지. 신에게 무슨 조건을 거는 자, 그 전부 천벌 받는 거예요. 신인한테 뭐 조건을 걸어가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전부 천벌 받는 거예요. 왜 그러잖아. 알겠지? 조건이 없어야 돼. 이제 이해가죠? 지금 내가 말하는 것이 종교계에서 하지 않는 말이야. 무시무시한 말이에요. 뭐 그렇잖아? 가만히 들어보니까. 근데 이해가지? 이거를 과학자들이나 철학자가 내가 이야기하는 사람은 지구상에 존재하지가 않아. 지금 짧은 시간에 내가 이야기해 줬지만 인간의 궁극적인 문제를 이야기해 줬어. 이해가 좀 가요? 응? <laughs> 영성이라는 것은 나누어 주는 것을 받는 것이지 본인이 영성을 창조할 수가 없다. 영성. 그러니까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늘에서 만나가 떨어지지 만나를 주세요 해가 주는 게 아니야. 절대 인간이 만나를 못 만들어. 맞아, 맞아. 네? 그와 같아요. 일방적으로 오는 것이 영성이에요. 자기가 노력해서 영성을 가지겠다. 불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이 가지는 영성은 가짜예요. 맞아, 맞아. 예? 응?
은총이네요. 그럼.
은총이지. 축복이고. 그러니까 신이 소유하고 있는 권능 중에 일부를 주는 거예요. 그게 영성이에요. <laughs> 1년 전 요구르트 그래.
네, 1년 전 요구르트.
1년 전 이게 안 만들어졌어.
예.
그지?
예.
1년 전 요구르트.
1년 전 요구르트.
있어 없어?
예, 없습니다.
없지.
예.
요구르트 자체가 존재하지 않지.
예.
이것이 타임머신이야.
예.
그럼 이 타임머신도 영성이야.
예.
인간은 타임머신 할 수 있나?
없습니다.
불가능. 절대.
예.
자, 1년 전 요구르트. 지금 요구르트.
지금 요구르트.
안 떨어지지?
예.
자, 6개월 전 요구르트.
6개월 전 요구르트.
요구르트가 없어.
예.
아, 그거 없었겠지?
예.
자, 3개월 전 요구르트.
3개월 전 요구르트.
없네.
예.
한 달 열흘 전 요구르트.
한 달 열흘 전 요구르트.
어머, 한 달 열흘 정도 돼.
예.
그지?
예.
한 달 15일 전 요구르트.
한 달 15일 전 요구르트.
그것도 맞네.
예.
한 달 21일 된 요구르트.
한 달 21일 된 요구르트.
없네.
아.
한 달 20일 된 거예요.
예.
알 수 있지.
예.
응? 그러면 이 요구르트 얘들이 우리가 없을 때는 SN을 보내줘.
예.
그때는 우리가 없었습니다.
예.
물질이 이렇게 모인 적이 없어.
예.
그때는. 흩어져 있었지.
예.
맞아, 맞아.
예.
그 기간이 나왔나?
나옵니다.
나오지?
예.
그러니까 이렇게 모든 기록이 이 물질 속에는 데이터가 들어가 있어요. 이걸 타임머신으로 자유자재로 오고 가는 거는 내밖에 안 돼.
예. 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없죠.
과학적으로 있을 수 있나?
예, 없습니다.
이게 언제 만들는지 정확하게 나와.
예.
언제 착수해가지고 이 컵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게 준비된 거 나오잖아.
예.
몇 개야, 몇 개.
예.
이렇게 전생과 과거, 미래를 타임머신으로 왔다 갔다.
예.
그 기록된 장치를 끄집어내야죠.
예.
이상하지 않아요?
예.
그죠? 이 세계가 과학의 세계가 아니야.
예.
지금 본 게.
예.
이게 영성의 세계예요.
예.
맞아, 맞아.
예.
지금 이걸 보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예.
그지?
예.
근데 여기다가 또 허경영이가 에너지를 넣어버리네.
예.
그러면서 이 물질 또 달라져.
예.
<laughs> 근데 본인도 여기다 영향을 줄 수 있어.
예.
그걸 내가 준 게 그게 영성을 실제 사용하는 거야.
예. 예.
자, 손잡아.
예.
배기 싫어. 이 애들은 형편없이 돼버렸어.
예.
이제 먹으면 트러블이 일어나.
예.
<laughs> 그지?
예. 예.
근데 프랑스 말로 주땡, 사랑한다.
주땡.
이제 먹으면 기똥차지.
예.
그럼 이것만 해서 되는 게 아니야.
예.
허경영.
허경영.
<clears throat> 그래, 그래.
예.
이게 최종적인 영성.
예.
사랑한다 보다도 더 영성이 올라간 거야.
예. 예. 예.
자, 자, 미워.
예. 미워.
미워했잖아.
예.
허경영.
허경영.
올라가 버리지.
예.
그러면 미워, 사랑해, 이거는 선악의 과정이야.
예.
낮은 단계야.
예.
그래서 이걸 유무사상이라고.
예.
유와 무는 유정이 됐든 무정이 됐든 유와 무는 서로 반대되면서 통하잖아.
예.
그런데 이 유와 무는 낮은 단계예요.
예.
맞죠?
예.
현상에 집착한 거예요.
예.
그럼 현상을 벗어나버리면 본질로 들어가면 유무가 있나?
예. 없습니다. 예.
존재하지 않죠.
예. 예.
허경영.
허경영.
자고.
예.
안 떨어져.
예.
근데 원장님 이름 대봐.
예. 김장은.
그냥 이 애들은 캔슬을 해야 돼요.
예. <laughs>
축복을 받았어도 되질 않아.
예.
이 영성으로 바꿀 수가 없어.
예.
그럼 나는 영성으로 이 안에 있는 모든 물질을 바꿔버려. 그래서 일본에 있는 바다 세슘, 그게 5,000톤, 뭐 5억 톤이라도 그냥 내 사진 한 장이면 해결이 되죠. 걔도 돈 내야 돼. 하려면.
예.
그럼 내한테 돈을 안 주고 사진 안만 가서 붙여봐야 안 돼. 좀 이상하지?
예.
그러니까 이 영성의 세계는 무한한 돈이야. 그럼 내가 영성으로 해결해 준다. 50조 내놔라.
예.
그럼 뭐 장흥면 땅 다 사겠네.
예.
아, 그래.
예.
그러니까 내보고 빌 게이츠를 비교하면 빌 게이츠는 내 문지기도 안 돼.
예. 지금 그 일본에 가보실 생각은 없으십니까?
아, 그러니까 이거 세슘 있는데 가면 뭐 하겠어. <laughs> 그럼 내가 여기서 해야 권위가 생겨.
예.
나중에 어마어마한 일이 있어요.
예. 예.
대통령 되기 전에 이미 일나? 그러니까 영성은, 진정한 영성은 인간들에게는 없다. 그러면 인간들 하고 있는 거는 무슨 영성이냐?
예.
가짜 영성.
아, 아니, 그 이제 축복 천사에게 받아도.
가짜 영성. 아, 그거는 이제 내한테 받은 거는 영성이 있는 거지.
예. 예, 예, 예.
인간들에는 없는데, 나를 만난 사람들은 부분을, 파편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 예, 파편. 예, 예.
파편. 그 파편을 가지고 있다.
예.
그래서 응용을 해요. 이걸 좋은 걸로도 만들고 나쁜 걸로도 만들고 이걸 부패하게도 할 수 있고 안 쓰게 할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거야.
예. 예. 예.
좋아요, 안 좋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은 영성 소지자가 된 거예요.
예.
영성은 수련하는 것이 아니야.
예.
일방적으로 주는 거지.
예.
어? 하늘에서 비를 내려줄 때, 뭐 우리가 기도한다고 내려오나? 일방적으로 내려오는 거지. 뭘 좀 주면 내려달라. 안 내려줘.
예.
암만 해도.
예.
그래, 안 그래?
예, 맞습니다.
응? 그런 조건이 없는 거.
예.
그게 영성인데.
예.
그걸 여러분이 공부해가지고 영성을 구한다.
예.
안 되는 거예요.
예.
응?
예.
그럼 여러분이 구하는 건 뭐예요?
예.
심신수련이지.
예. 예. 일반 보통 말하는 거는.
<laughs> 응.
예.
심신이 마음, 신, 마음과 몸이 수련이나 일체가 되려고 하는 거예요. 심신 일체가 되려고 하는 게 이걸 수련이라고.
예.
그 인간은 수련 단계는 있을 수 있지만 인간이 영성을 내 없이 체험할 수 없어요.
예.
그러니까 영성은 뭐야? 신의 선물, 신의 은총.
예. 예.
맞아, 맞아.
예.
응?
예.
그러니까 신의 은총이 영성이라는 걸 꼭 알아놔라.
예.
그러니까 신이 일방적으로 주는 거 아니고는 돈 주고 인간들이 살 수 있는 게 아니야.
예.
그래서 신은 이 은총이 사실은 이 은총이 신이 여러분한테 주는 선물이야.
예.
이게 영성이야.
예.
이걸 뭘로 주냐? 축복을 통해서 주는 거야.
예.
축복을 통해서 준다 이 말이야.
예.
아주 쉽죠?
예.
응?
예.
이건 뭐야? 일방적으로 내려오는 거야.
예.
이해했어요. 여러분이 만들 수가 없어. 은총을.
그렇지.
그래. 그렇다. 굉장한 말이라니까 오늘 말이. 이제 이해가죠. 우리는 은총을 입었다. 그렇지. 은총을, 응? 우리가 은총을 쟁취했다. 이런 사람 없잖아. 뭐 할 수 없는 물질이야, 이게. 은총은 쟁취가 안 된다는 거. 은총은 공부해서 받을 수 없다는 거. 은총은 아무나 받을 수 없는 거예요. 근데 내가 나타나서 이걸 줬네. 축복을 주면서 영성이 생기는 거예요. 맞아, 맞아.
예.
그 축복을 걷어버리면 영성이 없어지는 거지. 그 자기 노력으로 영성을 지킨다. <laughs> 존재하지 않죠. 천사가 일방적으로 은총을 줘가지고 여러분은 천사를 통해서 영성을 얻어버려요. 아, 요거 요렇게 하는 게 좋을까요? 물으면, 비행기 타지 마라, 오늘. 그러면 그 영성을 얻은 거야. 근데 이 영성을 어떻게 하냐? 천사나 천사를 통해야 돼. 축복을 통했는데 또 중간에 천사를 통해야 완전한 영성을 가지고. 자기 지성으로는 비행기 사고를 예감할 수가 없어. 영성으로는 비행기 사고가 보여. 가지 마라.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 지성과 영성의 차이라는 건 어마어마한 갭이 있다 이 말이야. 이거는 일방적으로 팍 오는 거란 말이야. 그럼 이 천사 누가 넣어줘? 축복 누가 넣어줘? 이거 전부 신인이, 직접 신이 행해준 것들이야. 거기서 천사가 와가지고 영성을 얻는 바람에 비행기를 안 타. 가다가 비행기 추락해. 지성으로는 안 돼. 이해가지? 그러니까 학문은 지성으로는 학문을 구하고, 학문은 지성을 구하고. 맞아, 맞아. 지성이 높아지고. 허경영 만나면 영성이 만들어지는 영성을 받는 거지. 아, 그러니까 이 영성을 무슨 뭐 관찰로 얻는다, 신앙으로 얻는다, 그건 믿음으로 얻는다, 그건 거짓말이야. <laughs> 알겠지?
예.
아무리 신앙을 해도 한참을 몰라. 응? 뭐 그러다가 장로님들이 탄 마을버스가 그냥, 관광버스가 아주 뭐 기도회를 한참 하고 오다가 다 죽어버려. 그런 경우가 있어. 그 뭐야? 그 사람들이 지성으로만 있는 거지 영성이 없는 거야. 아, 이 버스가 굴르는 거, 하나님, 우리 버스가 충돌하지 않게 해주세요. 뭐 추락하게 하면 이렇게 기도했나? 기도한다고 되나? 안 돼요. 그건 지성, 영성이 아니야. 그러니까 가짜 영성. 가짜 영성 상태를 마치 지성, 영성으로 착각하고 인간들이 종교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종교로는 영성이 안 되는데 철학자들은 아우, 학문으로 지성을, 믿음으로 영성을 이런 걸 주장하고 있는 거야. 틀린 말이야. 굉장히 맞는 말 같는데 틀린 거야. 믿음 아무리 가져봐 영성이 발달되나? 안 돼요. 지금 교회 장로 몇십 년 안 됐는데 이어와서 깨지잖아. 자기가 한 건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 자기가 오늘 뭐 정권을 사야 될지 뭐 누가 나한테 물어봐요. 맞아, 맞아. 그럼 그건 무슨 영성이 있노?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다. 알겠지? 굉장히 중요한 말이죠.
예.
응?
예.
이제 지성과 영성을 확실히 구분할 수 있겠죠.
근데 시인님을 찾아온 사람들이 관찰을 열심히 한 사람도 있는데.
관찰 가지고는 성령이 영성이 안 된다.
예, 근데
사람들은 그걸 관찰로서 된다고 그래.
예.
안 돼요.
예. 근데 시인이 이제 첫 서두에 말씀이 영성지수는 관찰을 잘해야 된다 먼저 그쳐 말씀하시는데 중간에 이제 말씀해서 결국 이 시인의 절대적인.
은총이 아니고. 그럼 이 절대적인 은총은 그 사람이 전생에 관찰을 잘해가지고 좋은 업을 지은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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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은 업을.
무슨 말인지 알아요?
예.
관찰에 관찰을 거듭했기 때문에 나쁜 걸로 들어가고 선업을 지었을 거 아니야.
예. 예. 예.
그 나를 만난 거야. 관찰의 결과지.
예.
무슨 말인지 이해가 관찰을 잘못 살핀 놈은 구렁텅이로 빠진 거지.
예. 예.
관찰의 결과는 결과인데 그것이 은총을 불러온 거예요.
예. 예.
그 관찰의 결과가. 이제 이해가 가죠.
예.
굉장히 차원 높은 이야기야.
예.
이 은총은 그냥 오냐? 이것도 관찰을 통해서 행위를 잘 했기 때문에 그 어느 순간의 결과가 나를 맞닥뜨리는 거예요. 근데 맞닥뜨렸는데 그걸 또 역이용해. 그럼 그 자는 나를 못 만난 거지. 절호의 기회를 놓친 거예요. 천국의 문 앞에서 지 스스로 뛰쳐나가는 거야. 아, 그래 안 그래요?
네, 맞습니다. 예.
그렇다.